성도님, 오늘 우리는 한 사람의 이야기를 따라가 보려 합니다. 화려한 왕궁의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 인생과 꼭 닮아 있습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 맞닥뜨리는 순간이 있습니다. 이건 내 힘으로는 안 된다. 내가 한 발만 잘못 내디디면 모든 게 무너질지도 모른다. 바로 그때 하나님이 어떤 방식으로 길을 여시는지 에스더의 금식 기도가 조용히 알려줍니다. 페르시아 제국, 넓고 강한 나라였습니다. 높은 성벽이 도시를 감싸고 왕궁은 밤에도 등불이 꺼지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왕의 말은 법이다. 한번 내려진 왕의 명령은 누구도 되돌릴 수 없다고요. 그 나라에 이름을 감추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유다인들입니다. 전쟁과 포로의 시간을 지나 타국에서 뿌리내렸지만 마음 한켠은 늘 불안했습니다. 언제든 세상의 바람이 바뀌면 약한 자들이 먼저 흔들리는 법이니까요. 그리고 그 불안은 어느 날 현실이 됩니다. 한 장의 조서가 발표됩니다. 특정한 날에 유다인을 남녀노소 가리지 말고 모두 죽이라. 그 말이 도시를 휘감는 순간 사람들의 숨이 얕아졌습니다. 어머니들은 아이를 끌어안았고 노인들은 말없이 하늘만 바라보았습니다. 가슴마다 절망이 가득하였습니다. 이게 정말 사실인가? 우리 인생이 이렇게 끝나는 건가? 성도님, 살다 보면 이런 절망의 순간이 있습니다. 병원에서 고칠 수 없는 병이라 들었을 때, 가족에게서 예상치 못한 소식을 들었을 때, 통장 잔고가 바닥을 보이고 내일이 캄캄할 때, 우리는 마음속으로 같은 말을 합니다. 이건 너무 절망이다. 나는 감당 못한다. 그때 한 여인이 있습니다. 이름은 에스더. 그녀는 왕궁 한가운데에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엔 왕비였습니다. 그런데요, 왕비라는 자리가 꼭 안전을 의미하지는 않았습니다. 에스더는 왕에게 마음대로 다가갈 수 없었습니다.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왕 앞에 나아가면 그 순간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 나라에는 그런 법이 있었습니다. 왕의 눈빛 하나, 손짓 하나가 생사를 가르는 자리. 그 자리에서 에스더는 숨을 조심히 쉬며 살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더 아픈 사실이 있습니다.
에스더는 유다인이었습니다. 자기 정체를 숨기고 왕궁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기 민족이 사라질 위기에 놓였습니다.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에스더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화려한 옷감이 피부에 닿아도 차갑게만 느껴지고 찬란한 금빛 장식이 눈에 들어와도 눈물이 먼저 차올랐을지 모릅니다. 내가 왕비인데도 할 수 있는 게 없단 말인가. 그 절망은 사람이 느낄 수 있는 가장 깊은 바닥의 감정입니다. 그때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말합니다. 말은 길지 않았지만 가슴을 찌르는 말이었습니다. 이때를 위하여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아니냐. 성도님, 우리는 인생을 살며 가끔 그런 질문을 받습니다. 왜 내가 이 자리에 있지? 왜 하필 내가 이 일을 겪지? 그리고 그 질문 앞에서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피하고 싶은 그 자리에서 오히려 우리의 역할을 조용히 부르실 때가 있습니다. 에스더는 그 말을 듣고도 바로 움직이지 못했을 것입니다. 무섭기 때문입니다. 살고 싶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두려움이 밀려오면 믿음이 있어도 몸이 먼저 움츠러듭니다. 그런데 믿음은 두려움이 없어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믿음은 두려움이 있는데도 하나님께 가는 것입니다. 에스더는 결심합니다. 입술이 떨렸을지도 모릅니다. 손끝이 차가워졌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녀는 말합니다. 죽으면 죽으리이다. 이 고백은 무모한 용기가 아닙니다. 이 고백은 포기가 아닙니다. 이 고백은 하나님께 맡기는 결단입니다. 내가 내 힘으로는 못합니다. 주님, 주님이 하셔야 합니다. 바로 그 마음입니다. 그리고 에스더는 한 가지를 더합니다. 혼자 견디지 않습니다. 혼자 울지 않습니다. 수산에 있는 유다인들을 다 모으라. 나를 위하여 금식하라. 에스더는 말합니다. 나도 나의 시녀들과 함께 금식하겠다. 여기서 희망이 시작됩니다. 절망이 끝나는 방식은 보통 화려하지 않습니다. 절망이 끝나는 것은 대개 조용한 방 한구석에서 시작됩니다. 무릎이 바닥에 닿는 소리, 숨을 고르며 내뱉는 한 문장. 주님 도와주세요. 그 한 문장으로부터 하나님은 길을 여십니다. 금식은 참 묵직한 기도입니다.
배고픔을 참는다는 것은 단지 음식을 끊는 게 아닙니다. 내가 붙잡고 있던 힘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내가 믿던 안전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주님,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 제 민족은 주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 고백이 몸을 통해 드러나는 겁니다. 성도님, 온맘 다해 드리는 기도는 참 아름답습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깊습니다. 긴 말을 하지 않아도 진합니다. 주름진 손을 바라보며 한 움큼의 눈물을 흘리며 주님하고 부르는 그 한마디에 인생의 시간들이 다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에스더는 왕 앞에 나아갑니다. 그 길은 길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녀에게는 가장 먼 길이었을 겁니다. 왕궁의 긴 복도를 걸으며 발걸음마다 심장이 쿵 내려앉았을지 모릅니다. 혹시 오늘이 마지막이면 어쩌지? 왕이 나를 외면하면 어쩌지? 그런 생각들이 목 끝까지 차올라 숨이 막혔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녀는 걸었습니다. 기도로 단단해진 마음으로 걸었습니다. 두려움을 믿음으로 바꾼 사람의 걸음은 느려도 멈추지 않습니다. 왕이 앉아 있습니다. 그 순간 공기가 멎은 듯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왕이 에스더를 바라봅니다. 한 번의 시선이 생사를 가르는 자리입니다. 그때 왕이 금규를 내밉니다. 받아들인다는 뜻입니다. 살아있다는 뜻입니다. 길이 열린다는 뜻입니다. 성도님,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금규를 내미시는 순간이 있습니다. 문이 닫힌 줄 알았는데 작은 틈이 생기는 순간입니다. 병원 결과가 조금 나아지는 순간, 막혔던 관계가 다시 이어지는 순간, 밤마다 불안하던 마음에 평안이 스며드는 순간, 상황이 전부 바뀌지 않아도 내 안에 할 수 있다가 아니라 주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확신이 오는 순간, 그것이 금규입니다. 에스더는 지혜롭게 움직입니다. 감정에 휩쓸리지 않습니다. 기도로 다듬어진 마음은 말과 행동을 부드럽게 합니다. 그녀는 때를 보고 말을 고르고 길을 엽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사이에서 조용히 일하십니다. 에스더 이야기에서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크게 등장하지 않는 듯 보입니다.
번개가 치고 불이 내려오고 바다가 갈라지는 장면이 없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그 이야기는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손, 보이지 않는 보호, 보이지 않는 연결. 사람과 사건이 맞물리며 결국 모든 것이 뒤집힙니다. 악한 계획이 무너지고 울음이 웃음으로 바뀌고 절망의 날짜가 축복의 날이 됩니다. 성도님, 하나님은 우리 삶에서도 종종 그렇게 일하십니다. 눈에 확 보이게 일하지 않으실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불안합니다. 주님이 정말 듣고 계시나? 주님이 정말 일하고 계시나? 그런데요, 하나님은 안 계신 게 아닙니다. 조용히 그러나 정확하게 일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기도는 단지 마음을 달래는 위로가 아닙니다. 기도는 운명을 바꾸는 결단의 시작입니다. 기도는 상황을 당장 없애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도는 사람을 무너지지 않게 붙듭니다. 기도는 두려움을 믿음으로 바꿉니다. 기도는 내 혀를 지켜 말의 실수를 막습니다. 기도는 내 발걸음을 지켜 살 길로 인도합니다. 성도님, 혹시 오늘도 마음이 무겁습니까? 가족 때문에 마음이 아프십니까? 건강 때문에 밤이 길어지십니까? 경제 때문에 숨이 가빠지십니까? 세상이 너무 차갑게 느껴지십니까? 오늘 에스더의 금식 기도가 조용히 말합니다. 혼자 견디지 마세요. 기도로 시작하세요. 하나님이 뒤집으십니다. 지금 이 순간 길이 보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길을 만드는 사람이 아닙니다. 길을 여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함께 짧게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가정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한 걸음만 잘못 내디뎌도 끝날 것 같은 날이 있습니다. 주님, 오늘 에스더처럼 우리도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두려움을 믿음으로 바꿔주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말과 발걸음을 지켜주옵소서. 보이지 않아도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주님의 금규를 내밀어 주옵소서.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붙잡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